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세계증시와 코스피 지수 간단히 보겠습니다. 제목이 세계증시와 코스피 안정화되고 있다 입니다. 차트는 일목균형표 월봉과 캔들 차트 월봉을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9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미국 연준이 금리를 한번 내린 뒤로 이제 상당히 논쟁이 있어요. 논쟁이 있고 지수도 좀 흔들렸는데 지금 안정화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지금 안정화됐느냐, 그거는 또 수개월 지나보면 알겠죠. 11월 달에 또 지나보면 알 텐데 그때까지는 좀 안정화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연준이 기준금리 내렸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거죠. 이게 닷컴 버블인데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리게 되면 누가 먼저인지 모르지만 나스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닷컴 버블이고 2000년대, 그리고 2008년도 금융위기 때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렸어도 사실 나스닥이 좀 한동안 올라갔어요. 수개월 올라간 다음에 한 6개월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금리를 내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무너진 거거든요. 이게 미국 금융위기. 닷컴 버블 때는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금리와 그 다음에 나스닥 지수가 움직였는데, 사실 팬데믹 때도 보면 연준이 기준금리를 처음 내렸을 때는 상승을 좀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내렸을 때 상당히 많이 떨어졌는데, 이게 떨어진 게 먼저냐 아니면 기준금리 내린 게 먼저냐 문제인데, 어쨌든 기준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뭔가 한번 일은 옵니다. 근데 이제 팬데믹 때는 워낙 기준금리 자체도 낮았고, 그리고 팬데믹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빨리 끝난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이번에 만약에 팬데믹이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번에는 금리가 예전 수준, 그러니까 버블, 그래서 닷컴 버블이나 2008년도 미국 금융위기 수준까지 올라와서 멈춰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금리가 내려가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되는지 그게 의견이 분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과거의 패턴을 그대로 반복할 건지, 아니면 과거 패턴과 무관하게 금리 내리면 그냥 계속 질주해서 올라갈 건지, 그런 게 이제 관심사겠죠. 세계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세계 증시 주요 지수와 코스피 지수 간단히 월봉 차트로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비근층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도 전환선 위에서 상승 중입니다. 양봉이고 꼬리로 전환선을 살짝 터치하긴 했지만 깨진 않았어요. 그리고 하늘색 후행스팬도 주가 캔들 위에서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큰 문제가 없고요. 다우지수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까만색이 5월선이고 그 아래 10월선, 그 아래 20월선 지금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은 지금 볼린저 밴드와 5월선 사이에 있어요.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잘 상승하고 있고, 지금 볼린저 밴드를 벗어나지도 않았거든요. 과열권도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또 수개월 정도 상승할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도 지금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지금 이평선들은 정배열되어 있고 캔들도 지금 전환선 위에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도 지금 주가 캔들 위에서 상승하고 있는데, 문제가 되는 거는 7, 8월에 지금 위아래로 긴 꼬리가 나오면서 매도가 나온 거죠. 그래서 지금 이른바 꼭지 캔들인데 꼭지 캔들이 나왔고, 지금 이번 달에도 사실 꼬리를 달긴 했어요. 전환선도 한번 깼고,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큰 문제는 없지만 조정할 가능성은 언제든 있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나스닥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까만색 5월선, 그 밑에 10월선, 그 밑에 20월선 지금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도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와 5월선 사이에 있는데, 사이에 있어서 상승하는 것보다는 지금 아직은 조정 중이에요. 지금 5월선에 딱 붙어 있고, 지금 8월 달에는 10월선까지 한번 깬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9월 달 이번에도 지금 아직 9월 달 마무리가 안 됐거든요. 지금 5월선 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주가가 꼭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꼭지를 만들 수도 있지만 아닌 적도 있어요. 지금 지난번 2021년에 보면 꼭지 캔들 나오고 나서 수개월 상승했거든요. 물론 비슷한 꼭지 캔들을 만들고 나서는 조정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는데, 사실 9월 달이 양봉으로 마무리되는 걸로 봐서는 조금 더 상승이 나오는 거 아니냐, 뭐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은 S&P 500입니다. S&P 500도 지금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전혀 문제없이 우상향하고 있고, 지금 캔들도 전환선만 터치하고 잘 상승하고 있어요. 하늘색 후행 span도 상승하고 있어서 상승에 문제가 없어 보이고, 지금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5월선, 10월선, 20월선 정배열되어 있고, 캔들도 지금 5월선과 10월선 사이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볼린저 밴드도 벗어나지 않았고, 5월선 밑으로 내려오지도 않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더 상승세가 이어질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도 뭐 큰 문제가 없어요. 뉴욕 지수도 지금 모든 이평선들 정배열되어 있고, 그리고 전환선 위에 캔들 있고, 하늘색 후행 span도 캔들 위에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뉴욕 지수 캔들 차트 월봉 보면 5월선, 10월선, 20월선 정배열되어 있고, 근데 다만 이제 캔들이 지금 볼린저 밴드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뉴욕 지수는 다소 좀 과열되어 있는 거 아니냐. 과열되어 있으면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측면은 있는 것 같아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이게 이제 지금 미국 지수 중에 제일 약한데, 지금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뭐 정배열되어 있긴 한데 기준선이 옆으로 누워 있고, 지금 전환선 까만색이 전환선인데 전환선이 지금 두 번이나 지금 훼손되고 있어요. 꼬리로 지금 8월 9월 훼손되고 있고, 지금 캔들 자체도 8월 9월 6월 7월에 캔들 아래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고점을 인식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늘색 후행 span도 보면 아직은 고점 아래에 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제일 약합니다. 필반지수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꼭지 캔들이 일종의 6월 7월 지금 위아래로 엄청난 지금 사실 엄청난 매도가 있었습니다. 매도가 있었고 주요 매도가 있었고 그 매도가 있었고 8월 9월에는 지금 아직 5월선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종가상 간신히 붙어 있는데 8월 9월에도 지금 5월선에 붙어 있는 걸로 봐서는 아직까지 이 매도한 충격이 아직도 가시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10월 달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직 필반지수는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필반지수가 결국 보면 미국 지수의 대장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게 무너지면 다른 지수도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반지수를 잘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중국 상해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중국 상해 종합은 사실 횡보입니다. 월봉상 보면 횡보고 지금 뭐 바닥을 잡아야 되는 위치고, 다음에 홍콩 항생은 하락하고 있었죠. 하락하고 있는데 지금 쌍바닥을 잡은 모양이고 한번 상승을 시도하는 모양입니다. 시도하는 모양이죠. 뭐 이게 상승세로 돌아섰다 말하기는 아직 힘들어요. 일본 니케이입니다. 니케이가 이번 조정에 사실 어떻게 보면 천병인데 니케이 지수도 지금 보면 빨간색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은 되어 있어요. 근데 전환선 기준선 모두 지금 횡보하고 있고 구름대도 약간 횡보하고 있고 캔들도 횡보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조정이 진짜 세게 들어온 거 3만 근처까지 떨어졌는데 4만에서 3만 근처까지 떨어졌으면 30%가 조정이 나왔는데 거기에 비하면 상당히 견조한 모습입니다. 아무 일이 없었던 듯이 지금 되어 있는데 후행 span도 보면 횡보하는 모습이라서 물론 조정세는 이어지겠지만 시장이 안정을 찾는 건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DK 지수 이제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니까 5월선이 이미 이제 훼손이 돼가지고 5월선이 누웠어요. 누워서 횡보하고 있고 10월선, 20월선까지 한번 훼손이 됐기 때문에 조정은 뭐 피할 길이 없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도 줄어들고 있거든요. 볼린저 밴드 줄어들면서 변동성을 줄이면서 조정이 한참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재차 방향을 정하려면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만 지수입니다. 대만 지수도 지금 비금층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대 후행 span도 주가 위에 상승 중인데 지금 전환선 기준선이 횡보하고 있어요. 그리고 후행 span을 보면 아직 고점을 돌파 못하고 있죠. 그리고 캔들 자체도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면서 지금 사실 전환선도 한번 깼고 그리고 나스닥과 비슷하게 고점 갱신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횡보입니다. 이거는 횡보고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대만 가권지수 캔들 차트 보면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보다는 강해요. 50, 20 월선 지금 정배열되어 있지만 5월선이 약간 각도가 죽었고, 물론 지금은 9월 달에 양봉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미 지금 조정에 들어온 거 아닌가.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볼린저 밴드도 살짝 줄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래가 벌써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조금 조정이 필요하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베트남 증시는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그냥 횡보. 베트남 증시는 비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혼재되어 있고, 캔들이 구름대 위에 있긴 하지만 횡보로 봐야 되고, 인도입니다. 인도 증시가 대단합니다. 인도 증시는 지금 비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지금 완전한 상승세예요. 완전한 상승세고, 캔들 차트도 보면 50, 20, 지난번에 10월선 잠깐 뭐 한번 터치 나왔는데 지금은 뭐 볼린저 밴드 밖에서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 인도 증시가 그러면 사실 이게 마지막 랠리를 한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지금 볼린저 밴드 밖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볼린저 밴드 안으로 이렇게 포획되는 순간 그때가 이제 꼭 조정이 들어오는 거 아닌가. 지금은 좀 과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인도 증시가. 브라질입니다. 브라질 증시가 이번에 약간 이상한 행보를 보였는데 아무튼 9월 그렇죠. 8월이죠. 8월 블랙 먼데이 하락을 빌미로 해서 고점을 돌파하나 했더니 돌파는 아직 못하고 있어요. 고점 근처에 있고 그래도 뭐 이평선들은 정배열되어 있습니다. 브라질 증시 그렇고, 또 하나가 이제 호주 증시인데 호주 증시가 지금 또 인도 증시보다는 못하지만 지금 상승 랠리에 가담한 것 같아요. 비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캔들도 그 위에 있거든요. 하늘색 후행 span도 상승하고 있고, 캔들 차트를 보면 뉴욕 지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캔들도 보면 50, 20 정배열되어 있고 캔들이 지금 볼린저 밴드를 탈출했습니다. 그러면 조금 과열된 양상으로 랠리가 나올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호주 증시. 다음은 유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영국 증시는 유럽 증시는 사실 조정세였어요. 조정세였는데 영국 증시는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뭐 정배열되어 있지만 약간 횡보하고 있고 전부 다 이평선들이, 그리고 캔들도 좀 횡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5월 지금 보면 캔들 차트 월봉 보면 5월선이 살짝 휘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고점을 인식하고 있고, 그래서 횡보가 아니냐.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방향이 나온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 볼린저 5월선이 휘었기 때문에 이게 아래로도 내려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영국 증시는 방향을 곧 정해야 될 것이다. 거기에 반해서 독일 닥스는 상승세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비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보면 우상향하고 있고, 캔들도 지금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도 보면 완전히 상승으로 전환한 거죠. 조정을 마치고. 월봉 캔들 차트 월봉 보면 지금 5월선 위에 캔들이 있는데 캔들이 지금 볼린저 밴드를 뚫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랠리가 나올 그런 기반을 마련한 것 같아요. 이평선들 다 정배열되어 있고, 유로스톡스 50은 지금까지는 약간 좀 조정세를 보였는데 독일 증시 상승에 힘입어서 아직까지 고점을 돌파한 건 아닙니다. 상승 랠리에 동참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직까지는 횡보입니다. 전환선, 기준선, 구름대 정배열되어 있지만 횡보 중이고, 하늘색 후행 span도 지금 조정을 마무리하고 고점을 돌파하려는 모습. 유로스톡스 50을 보면 이게 세계 증시 향방에 조금 향방을 아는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캔들 차트 월봉 보면 지금 5월선은 횡보하고 있어요. 5월선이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사실 양쪽 다 가능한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아직까지 불확실하긴 한데 고점을 돌파하느냐 마냐가 이제 결국은 결정지을 것 같아요. 프랑스 까끄입니다. 프랑스 까끄는 유럽에서 좀 약한 편이긴 한데 프랑스 까끄도 조정을 마무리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 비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약간 횡보 중이고 정배열되어 있거든요. 근데 캔들을 보면 기준선까지 훅 들어왔는데 지금은 전환선 위에 캔들을 올려놓고 있어요. 하늘색 후행 span도 저점을 잡는 모습이거든요. 아직까지 뭐 고점은 멉니다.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5월선이 아직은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상승으로 전환을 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이번 달에 지금 5월선 위에 캔들을 올려놓는 걸로 봐서는 반등을 시도하는 거 아니냐. 지금 볼린저 밴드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지금 코스피는 구름대가 횡보하고 있는데 살짝 올라오긴 했어요. 뭐 약간 후행성이라 이게 장기 지표라 보니까 의문으로 바뀌긴 했는데 지금 보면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뭐 월봉 구름대 뭐 현재돼 있으니까 사실 지금까지 뭐 약간 상승했다고는 하는데 거의 조정세에 가깝다고 봐야 돼요. 조정세였고, 하늘색 후행 스팬도 주가 위에 간신히 버티고 있고 아래 내려오고 있고, 음봉이 지금 3개월째 떨어지고 있는데 뭐 전환선 기준선까지 한번 깼고, 그래서 코스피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코스피 캔들 차트 월봉 보면 5월선이 아래로 향하고 있어요. 지금 5월선 깨져 있고 캔들도 5월선 아래에 있고 음봉입니다. 월요일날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모르는데 사실 60월선까지 훼손된 거 보면 코스피는 상당히 약한 모습이다. 세계 증시 중에서도 상당히 약한 모습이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 지금 미국 증시가 필반지수 빼놓고는 뭐 나스닥이 아직 고점을 돌파한 건 아니에요. 나스닥이 아직 고점을 돌파한 건 아닌데 5월선은 빳빳이 살아있거든요. 필반지수 빼놓고는 대부분 살아있습니다. 근데 지금 필반지수가 아직 5월선 아래 캔들이 있고, 사실 꼭지 캔들이 6, 7월에 나왔는데 그거를 아직 그 종가 아래에 있어요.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필반지수에 따라서 세계증수의 방향이 정해질 텐데, 아무튼 지금은 대체로는 지난주, 지지난주에 비해서는 상당히 모습이 좋아진 모습입니다. 모습이 좋아졌고, 코스피는 안타깝게도 그 중에서도 상당히 약한 지수에 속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